네, 안녕하세요. 새벽눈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 실친, 제 고등학교 1, 2, 3학년을 이제 같이 보낸, 고등학교를 같이 보내고, 이제 대학교 가서도 같이 게임을 한, 정말 아직도 연락하고 친하게 지내고 있는, 실친을과 함께 이제, 랭크 게임을 듀오로 돌려보려고 합니다. 네, 자, 한번 불러보도록 하죠. 자, 오케이. 됐어, 됐어. 가보자고, 우리 한번.
어, 오늘도 즐거운 레식.
랭크 게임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자구.
오케이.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아, 야, 트위치 드론 자꾸 나 쏜다? 우리 팀도 트위치 드론을.
아, 방패 있어, 방패 있어. 몽타임. 메이데이. 근처에 몽타뉴가 있다. 메이데이. 지원을 요청한다.
와, 아, 뼈 맞았어.
메이데이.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헐, 소리 된다고? 어디 소리야? A 앞이야.
그, 미라 거울 달린 쪽에 두 명이 있거든?
Op 4, last stop standing.
우와, 지렸다.
새벽눈 그는 고인물인가?
그는 대체, 아, 밖에서 째고
얘들아, 빨리 같이 push를 해줘. 얘들아.
있을 거야.
Located the defuser.
들어갔나? 뭐야.
Destroy it.
여기 있어.
아, 안돼, 안돼. 긁었어.
아, 개 아깝다, 이거.
Nice, nice. 다행이다.
해체 빨리. 안 돼, 해체 되나?
돼, 해체돼. 이거 돼, 이거 돼. 아, 이거 내가 못 잡네.
어...
아, 딱 저까지 잡았어야 되는데.
The defuser has been destroyed.
피 약간만 더 있었으면 잡긴 했겠다.
Mission successful.
빨핑에 4명 있다, 야.
나 혼자 이 상황 어떻게 감당하냐고.
위에 슬래치랑 써마가 떴네. 야, 좆됐다.
나 어떡해?
어, 내가 가줄까?
아, 나 죽어도 혼자 죽을게.
오케이, 써봤짤, 써봤짤, 써봤짤. 도망가, 도망가. 이러고 도망가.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빼, 빼, 빼. 그냥 사이트 지켜줘. 형규 사이트 지켜줘. 나 알아서 할게, 이거.
뭐야? 뒤에 왜 있냐? 방패용 소리 앞이었는데? 아, 조피아네? 조피아 그 미라 방 뚫는데 거기 있어. 빨핑이 한 명? 내려간다? 조피아?
Down to 15 seconds.
조피아 여기 있다?
One OpFor remaining. 10 seconds left.
Last 하나가 안 보이는데? 슬래시 옆에 옆에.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친구야 안돼. 설한다. 어?
OpFor has placed the defuser near a bomb.
칼빵? <laughs>
Destroy it. Located the defuser.
Nice.
Destroy it.
칼빵? 칼살?
Friendly, destroy the defuser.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맞습니다. 연막으로 막아버릴까 저기?
기다려봐. 이거 내가 필상 아웃프랄 느낌이라 계속 째고 있어봐야 돼, 그냥.
그니까 뭐 하나 튀어나올 것 같아서.
기다려봐. 한 20초만 이러고 있어볼게.
You have located a bomb.
근데 생각보다 우리 팀 push 잘하고 있는데? 웬일이냐?
안 나오네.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아웃프라던 애가 깨밖에 없던 거 아닌가? 아닌데 두 명인가 있었는데? 아, 바리게이트 더럽게 부숴서 갖고 위험하다.
이런 걸 하나 깼어.
오케이. 오, 역시 그의 aim은. 야, 뭐야, 우리 팀 대단하네.
OpFor last op.
으악! 뒤져!
아, 불화살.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
네.
Deploying heartbeat sensor.
법잘.
Nice. 이거 이겼다.
Heartbeat sensor activated.
아니야, 긴장 풀지마.
아니, 이거 이겼어.
아니야! 긴장 풀지마!
아.
으아! 뒤째까지 짤.
이거 이겼어.
긴장 풀지마!
아.
안 돼!
Searching for hostile.
아직 몰라! 난 팀을 못 믿는다고!
야, 그 미라 거울 있잖아. 미라 거울 그 앞에 있는 방 있잖아. 거기에 사람 있어.
아, 경호실 말하는 건가? 오케이. 그 반대편 방? 거울 반대편?
어. 맨날 미라 그거 부셔놓는데 벽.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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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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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아래에 사람이 있거나 위에도 사람 있다? 위아래도 사람 있다.
Deploying sensor.
어, 바리게이트 부서지는 소리 들린다?
아, 우리가 들어온 거, 우리가.
Op 4, last stop standing.
잡았네.
누가 얘 자른 건가?
Deploying sensor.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겼어.
잘 가시게, 친구!
오케이. 아,
Friendlies victorious.
이게 펄스지!
나이스. 버스 너무 달달하다.
후!
어우.
뿜!
아, 그는 이제 없죠.
야우! 맨! 디퓨저 들고 아무것도 못하고 서있구만.
Defuser has been recovered.
내가 볼 때 그냥 엔간한 펄스 모찌 둘 다 1층에 있을 가능성 좀 커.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둘 다 C4라서
아, 더럽네 좀.
지금 spawn kill 살짝 조심.
여기 무조건 한 명 있던데 보통. 아직 안 온 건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아니, 새끼들은 겁이 없어.
컷.
막 들어가네. 발길이 지금 지하로 내려갔다?
제로 갔다고. 아, 개마음에 안 드네 저거.
아, 개더러워 저거. 저 100% 캠보다 올라올 생각이잖아. 개반데?
발키리 짤.
나이스.
걸렸네 내 위치. 브리핑을 해버리네 전투 채팅.
뭐야, 왜 안 터지냐? 아닌데? 이씨가 수류탄 버그, 아, 버그 미치겠네. 몽타뉴는 사람 어디 있는지 핑 좀 찍어주면 안 돼?
15 seconds remaining. 10 seconds. One Op 4 remaining.
Nice.
나이스.
Op 4 eliminated.
이게 300이냐. 아, 왜 이러냐.
야, 300이야 지금.
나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네 이거.
아니, 안 그래도 일본 서버로 애들 ping이 다 낮은데, 아.
그니까.
아, 이 판 한정으로 high ping이야. 그냥 간혹 게임이 이상해, 그냥.
<laughs> 유비당했네, 그냥.
아, ping 300이랑 구랑 싸우면 씨, 뒤질 텐데.
아싸, 사살기.
아무것도 못하고 진짜.
거점 들어왔다. 러신가?
들어왔다. 온다, 온다. 뭐야.
와! 시꺼먼 거 봐라, 너.
야, 데미지가 안 들어가! 아, 너무.
너 뭐야? 너 방금 맞추지 않았냐?
Op 4, last stop standing.
아까 분명 보고에서 다 맞았는데?
15 seconds left.
이 씨발 존나 웃겨. 하나, 히바나, 툭 하고 떨어지잖아?
10 seconds left. 5 seconds to go.
나이스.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laughs> 왜 사람 오나? 아, 개 무서운데.
아, kill 뺏겼어. 아, EDD. 아, 부상시켜놨는데. 아니, 개억울해.
아, 2층 공사하고 있구나.
Kill 뺏겼어. 하나 더.
제가 봐드릴게요. 들어왔어요. 나간다. 다시 들어왔다. 두 명 들어왔어요. 두 명. 하나 더, 하나 더. Nice.
1 Op 4 remaining.
오, 수류. 와, 미치 이걸 피했네? 해킹된 거야.
2층인가? 어, 뭐야.
2층에 있어, 2층에.
네, 2층 외부요.
2층에 수류탄 날라왔어. 수류탄 다 썼다, 쟤. 내려오는 것 같은데?
1층으로 내려왔어요.
아, 씨, 타이밍 봐.
이거 내려오는 것 같아서.
한 대만, 한 대만. 아, 오케이.
어? 뭐야? 발키리? 여기 뚫어놨나? 발키리 위에 있었구나. 발키리 2층?
뭐야.
발키리 2층에 있어. 왔다. 총알 갈아. 오, 나이스.
오. 와, 지금과 방패가 나왔어.
저걸 어떻게 잡은 거야?
지금 그리드라 바로 앞에 클래시 있었고, 주방 쪽에.
15 seconds remaining.
옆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10 seconds remaining.
플래시.
Friendly last operator.
팔빵?
Op 4 last operators.
오케이.
우와.
4 eliminated.